더불어민주당의 경선 투표가 시작되고 국민의힘의 후보 등록이 마감된 가운데 광주, 목포, 여수 MBC 3사가 공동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오늘은 이 소식을 집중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대선 후보 선호도 조사에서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이낙연 후보가 접점이었고 국민의힘 홍준표 후보의 약진이 두드러졌습니다. 첫 소식은 윤근수 기자입니다.
여야를 막론하고 차기 대통령으로 누구를 가장 선호하는지 광주 전남 시도민들에게 물었습니다. 민주당 이재명 후보 34.4%, 이낙연 후보 27.8%, 두 후보 간 격차는 6.6%로 오차 범위 안이었습니다. 그 다음은 홍준표 4.4, 윤석열 3.6, 추미애 3.4, 안철수 2.3, 정세균 2.2, 유승민 2.0, 심상정 1.4%였습니다. 박용진, 김두관, 원희룡, 최재형 후보 등은 1% 미만이었고 지지 후보가 없거나 모름 무응답 비율은 16%였습니다. 범진보 후보 적합도에서는 이재명 34.1%, 이낙연 30.5%로 두 후보가 오차범위 내 접전 양상이었습니다. 다른 후보들은 한 자릿수를 넘지 못했습니다. 범보수 후보 적합도에서는 홍준표 18.7, 유승민 14.3%로 두 후보가 경합 중이었고 윤석열 후보는 5.9, 안철수 대표는 5.8%로 나타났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61.9%로 압도적이었고 국민의힘은 8.6, 열린민주당 5.6, 정의당 4.6, 국민의당은 1.6%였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는 잘하고 있다 72%, 잘못하고 있다 23.4%로 긍정평가가 압도적이었지만 20대 이하에서는 격차가 줄었습니다. 또 차기 대선의 성격에 대해서는 정권 재창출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67.8%로 정권 교체 여론 18.1%보다 크게 높았습니다. MBC뉴스 윤근수입니다.